어, Samsung kenox apex 삼백 카메라 설명 좀 해드릴게요. 이 카메라는 굉장히 슬림하게 나온, 여기 보시면 백오 밀리미터 세 배 줌 카메라고요. 네. 배터리는 이 측면에 씨알 투가 하나 들어가요. 씨알 투는 네이버로 찾아보시면, 네,
네이버로 사시는 게 제일 저렴할 거예요.
네. 플러스가 아래쪽이고 하나 끼우시면 한 여덟 롤 정도 촬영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자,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지금 화각이 삼십팔 밀리미터다.
아, 전원 버튼이 빨간 거죠.
네, 기본 화각. 그 다음에 zoom in, zoom in은 여기 T, W가 있죠. T, T를 줌이 되겠고,
누르시면 이렇게 네, 백오 밀리미터까지
이렇게 잘 표시가
되죠. 네, 지금 육십 밀리미터 화각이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적절한
zooming해서 찍어주시면 되겠죠. 이게 이제 셔터고,
그러면 이제 셔터를 살짝 눌렀을
때 여기 보시면 초록색 불이 들어왔다가 사라졌잖아요. 네, 여기 살짝 눌러주면, 근데
지금 이제 초점을 잘 못 잡는
거예요. 바로 이제 밑에 바닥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눌러서 찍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플래시는 지금
지금
오토라는 글자가
깜빡이잖아요. 그러다가 조금 있으면 오토가 고정이 돼요. 이게 어떤 뜻이냐면 지금 플래시는 자동으로 설정이 돼 있는데 플래시를 나서 충전할 때까지 시간을 얘가 깜빡이면서 네, 붙잡고 있는 거죠.
한번 터뜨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모드 다이얼이 있는데 얘를 이렇게 돌리면 삼각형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네.
그러면 이제 직관적으로 보시고
인물 촬영에 적합한 모드, 그죠? Self timer, self timer 모드에 이거 누르시면 불빛이
십 초 동안
들어왔다가 깜빡이다가 이제 찍히는 거예요. 셀프 타이머.
이렇게 하면 또 해제가 되고, 그 다음에 이 삐삐 소리, 삐삐 소리 있죠. 삐삐 소리를 끄는 게
이 음표, 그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벌브 모드가 있죠.
그죠, 벌브. 벌브는 이제 뭐냐면 삼각대 같은 거 가지고 이제 밤에 나가서 광화문 같은 거 찍을 때 삼각대에 세워놓고 이걸 이렇게 쭉 누르고 있으면 뭐라고 해야 되지? 이 셔터를 누르고 있는 동안 셔터가 계속 열려 있어서 오랜 시간 한 사 초, 오 초 동안 노출을 하는 거예요. 야경 촬영할 때 야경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어, 무한 초점 모드가
있어요. 이 산 모양은 뭐냐면 내가 뷰파인더로 보는 어, 피사체가 있으면 가장 멀리 초점이 맞춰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일반 그냥 자동 모드에서, 네, 자동 모드에서 일반 모드에서 찍어도 상관은 없어요. 네, 풍경 같은 거 찍을 때 굳이 이게
이쪽으로 맞춰서
풍경을 찍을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 모드는 어, 버스 같은 거 타고 갈 때 유리창 밖에 있는 풍경을 찍고 싶은데 대부분 에이에프 카메라들이 그냥 찍으면 유리창 근처에 있는 사람한테 포커스가 맞춰져요. 그죠? 그러면 이제 멀리 찍고 싶을 때 그때 찍으면 되겠죠. 멀리 의도하고 싶을 때.
그 다음에
어, 이건 연속 촬영 모드인데 별 의미는 없어요. 왜냐면 이제 플래시가 실내에서 찍을 때는 플래시가 충전될 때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찍어주지는 않고, 네, 그냥 이런 모드들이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플래시 버튼 한번 누르.
그러니까 적목 기능 금지 기능이 없어졌죠.
자, 오토가 사라지고 플래시,
플래시 마크만 있어요. 이거는 플래시가 항상 터지는 거, 그다음 플래시 항상 끄는 거. 기본이 적목 금지 오토예요.
그래서 적목 금지 끄고 이렇게
플래시 모드 적절하게 사용해 주시면 되겠죠.
필름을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필름은
뚜껑 열어서
<clears throat>
이런 필름이 있으면 이 튀어나온
부분이 위로 해서 밑으로 이렇게 집어넣어 주세요.
이렇게 기울어서 넣어주시고 필름을 좀 빼서
이렇게 걸쳐만 놓으시면 돼요.
여기 이제 상세 그림도 나와 있고
고요. 필름이 아래를 봤을 때, 아래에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이게 이렇게
들려 있으면 안 되겠죠. 이런 식으로 되면 안 닫아지겠죠. 이렇게 어, 그런 상태
상태에서
뚜껑을 닫아주시면 네, 그래서 일이 뜨죠. 그럼 이제 성공하신 거예요.
그럼 지금이 첫 장을 찍었다는 게 아니라 지금이 첫 장째입니다. 그런 뜻이고, 플래시를 끄고
그리고 이렇게 찍으면 두 번째 장으로 넘어가는 거죠.
그죠? 이렇게
어, 피사체와의 거리는
는 한 일 미터 이상 띄워놓고 촬영하셔야 돼요. 네. 이거는 이제 접사 기능이 있는 카메라는 아니니까 이렇게
이렇게 보고 촬영을 계속 해주.
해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넘어가겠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사진의 날짜가 찍
기는 데이터백인데요. 이거는 이제 select 버튼 한번 누르면 이 해당 숫자가 깜빡일 때 옆에 거 눌러서 날짜를 맞춰주시면 돼요. 네. 이건
달력이죠. 그래서 연, 월, 일
이렇게
눌러서 맞춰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한번 누르면
이 일 몇 시 몇 분 이렇게 시간이 나와요. 그때도 이거 눌러주시고
바꿔주시면 돼요. 분도 바꿔주시고. 그래서 점선으로 표시가 되면
그러면 아무것도 안 나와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본인이 네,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거예요.
알아서 네.
한번 시간을 맞춰 놓으면 <clears throat> 달력이니까 시간이 이십사 시간 지나면 다음 날짜로 넘어가겠죠. 네. 이거는 이제 데이터백을 끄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찍히고. 네. 그래서 뭐 기본 사용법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인물 찍을
때는 이렇게 해주고 셀프 타이머, 야경, 야경샷, 무한 초점, 어,
연사 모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구멍
구멍이 있는데 이건 리뷰니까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이걸 누르면 어떻게 되죠? 카메라가 꺼지면서 카운터가 줄어들죠. 그러니까 얘는 필름을 강제로 감아버리는 거예요. 왜 강제로 감냐? 필름실에서 필름을 뺄 때 사용하시는 거죠. 네. 근데 보통은 내가 정해진 필름에 정해진 서른여섯 장을 다 촬영을 하면 알아서 이런 윙 소리가 나면서 자동으로 감기가 돼요. 네. 자동 감기가 다 되는 카메라니까 이걸 굳이 누를 필요는 없는데 제가 이게 이런 기능입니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자, 다 감겨져 있죠. 네.
그리고 이렇게 필, 필름을 빼서 얘를
이렇게 맡기시면 돼요. 그래서 감아줘야 하나요?
왜 필름을 되감
그러면 필름이 이렇게 이 카메라 안에 이렇게 펼쳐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상태로 뚜껑을 열면 빛이 들어가니까 다 필름이 망해, 망하겠죠. 그래서 뚜껑을 열, 필름실을 열기 전에는 항상 필름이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 그죠? 네.
그런 이유 때문에
어, 몇 장 찍지 않아도 내가 막 강제로 감아서 필름을 바로 현상하고 싶다 이럴 때 있으면 그때 사용하시면 돼요. 어쨌든
뚜껑을 닫
닫으면 다시 이제 뭐 필름이 없으니까 영으로 표시가 되는 거고요. 네.
그래서 설명 한번 보시고.
꽤나 잘 나온 카메라니까 잘 찍어 보시기 바랍니다.